크롬을 열어주세요. 화면 맨 위에 있는 주소창에 다운받을 드라이브의 주소를 입력합니다. 주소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파일이 들어있는 드라이브가 열립니다. 여기 두 개의 파일을 다운로드 해볼까요? 먼저 다운받을 파일을 클릭하세요. 문서의 내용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 아래에 다운로드된 파일이 나타납니다. 파일 이름 옆에 있는 이 모양을 눌러 파일을 열거나 저장된 폴더를 열어보세요. 파일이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 화살표를 눌러 미리 보기 화면을 꺼주세요. 두 번째 파일을 클릭해주세요. 미리 보기가 나타나지 않아도 가운데 파란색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거나 화면 오른쪽 위에 다운로드 아이콘을 누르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화면 왼쪽 아래에 다운로드한 파일이 나타납니다. 파일 이름 옆 이 모양을 눌러 폴더 열기를 눌러주세요. 파일이 저장된 폴더가 나타납니다. 파일을 바탕화면으로 옮겨볼까요? 화면 오른쪽 위에 최소화 버튼을 눌러 크롬을 최소화해 바탕화면이 보이도록 해주세요. 파일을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끌어 바탕화면에서 놓으면 파일이 바탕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한번 파일을 클릭하고 마우스를 끌어 바탕화면에서 놓으면 됩니다.